네, 사랑하는 친구님, 사랑하는 행복이 구독자님, 안녕하십니까. 행복뉴스TV입니다. 오늘은 10월 31일 할로윈데이 날이죠. 요즘은 젊은 사람들 가면 쓰고 할로윈데이 행사 안 하는 것 같아요. 요새 이제 유치원 아이들, 어린이집 아이들 이제 재밌게 가면 쓰고 놀이하는 날로 점점 바뀌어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APEC 정상 부부끼리 모아놓고 만찬을 하는 날인데, 보니까 뉴스 보니까 금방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막 실시간으로 <laughs> 채팅도 올라오고 하는데, 같이 여러분 저하고 같이 한번 보면서 저희 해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한 5분 정도 하지 않겠어요? 자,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이렇게 끄고, 네. 시진핑 안 그래도 시진핑 트럼프는 가고 없어요. 또 <laughs> 진짜 멀뚱멀뚱 쳐다보죠. 뭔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 정도에서 안 하자니 그렇고 바로 그냥 건너뛸까요?
His welcome remarks and propose a toast.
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길 바랍니다.
존경하는 APEC 회원과 초청국 경제 지도자 여러분.
이 APEC이 1989년도 호주 캔버라에서 제일 먼저 12개국 중심으로 해서 생겼는데, 이때 지금 대통령께서 말씀하실 때 회원 이러잖아요. 회원. 그러니까 이게 이름이 아시아 A Pacific 태평양 Economic Cooperation, 그래서 경제협력 체제거든요. 그러니까 나라가 아니고, 그래서 이제 대만 같은 나라는 독립 아직 국가가 아직 안 됐으니까 인정을 안 하니까, 뭐 홍콩도 마찬가지지만은, 그래서 회원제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이게 나중에 이제 이 정상도 참여하자. 그래서 정상도 참여하고, 처음에 경제인끼리 모여서 했어요. 왜냐하면 그때 그 당시에 이데올로기가 끝나고 상당히 무역이 활발하게 이렇게 진행되면서 사실 유럽은 굉장히 발달되었잖아요. 북미 그쪽으로. 그러나 아시아 이쪽으로는 많이 힘들었거든요. 저희들도, 저희 나라도 개도국이었고 후진국 그런 나라들이었죠. 그러다가 우리끼리 좀 모아서 우리도 서로 뭐 좋은 나라, 좋은 무역을 하자라는 취지에서 모여서 회의를 했습니다.
함께해 주신 귀빈 여러분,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천년 신라 왕국의 고도 경주에 오신 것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Leaders of APEC member economies and our guest of honor, distinguished guests with us tonight. I welcome you once again to Gyeongju, the ancient capital of 1,000 years, where you can feel and breathe in the history and culture of the Shilla Kingdom.
신라라는 국호에는 나날이 새롭게 사방을 아우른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The name of this ancient kingdom, Shilla, means to continuously renew engagement with all corners of the world.
대한민국이 어려움을 딛고 나날이 새롭게 일어서 세계 만방의 국제사회 복귀를 알린 2025년 APEC 경제 지도자분들을 이곳 신라에서 만나 뵈니 참으로 감회가 새롭습니다.
In
사실 이 경주라는 도시는 경상북도에 인구 한 10만, 아니 20만 되나? 정도가 작은 도시잖아요. 그래서 이 작은 도시에서 이렇게 큰 태평양 중심 국가 21개 국가를 대표해서 이렇게 회의를 진행을 한다. 이거 대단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이야기, 이 경주에서 왜 했느냐? 경주라는 이렇게 천년의 고도 신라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2025, when the Republic of Korea has announced to the world its return to the international stage after overcoming challenges and making continuously renewed efforts to rise up again, it is all the more meaningful to meet the economic leaders of APEC here in the heart of the Shilla Kingdom.
이곳 경주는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져 공존하는 조화의 도시입니다. 금관, 첨성대 같은 전통의 상징이 굳건히 경주를 지키고 있고, 인근 경북 지역에는 철강, 조선업 등 현대산업의 동력이 지역 경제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APEC은 자유무역주의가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 트럼프가 하고 있는 거하고는 좀 안 맞죠. 트럼프는 이게 뭐 자기 개인 국가 위주로 자기 나라 우선주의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면 좀 안 되는 건데 APEC의 취지하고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자유롭게 무역도 한번 해보자. 우리나라 좋은 게 있으면 타국에서 팔고 타국도 좋은 거 있으면 우리가 사고 좀 이렇게 관세적인 거를 이렇게 부과하지 말고 해보자라는 그러한 취지인데 지금 요새 갑자기 나라가 이렇게 미국 때문에 이렇게 좀 힘들어지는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요즘 이상하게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Gyeongju is a city of harmony where tradition and modernity blend and coexist, while symbols of tradition such as the Gold Crown and Cheomseongdae Observatory persevere in Gyeongju. Steelworks and shipyards, the engines of modern industry, are leading the local economy in the surrounding regions.
전임 의장국들이 쌓아올린 APEC의 전통적 유산을 계승하면서 새로운 경제적 도전에 역동적으로 대응하겠다는 대한민국의 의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곳이 바로 이곳 경주입니다.
여기 보면 1년에 한 번씩 열리는데요. 1년에 한 번씩 계속 이렇게 나라를 돌아가면서 하는데 코로나 때는 이제 온라인으로 이렇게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22년 때 온라인이 거의 끝나고 그때는 이제 태국에서
I assure you of Korea's unwavering will to carry on the legacy of APEC built up by previous chairs, and also to dynamically respond to new economic challenges.
어느 나라 대통령인지도 모르겠어요.
There is no better venue than Gyeongju to symbolically demonstrate this.
경주는 예로부터 다양한 문화와 상품의 교차로로서 세계와의 소통 속에서 고유한 문화를 꽃피워 왔습니다.
Since ancient times, Gyeongju has been a crossroads of various cultures and commodities, and this city has nurtured a unique culture through interaction with the world.
이쁘죠? <laughs> 이쁘네. 배너네.
서로 다른 문화에 대한 존중을 바탕으로 공동의 번영을 만들어 가야 할 APEC의 미래 비전에도 이곳 경주의 정신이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생각됩니다.
I believe the spirit of Gyeongju has significant implications for the future vision of APEC, which is to create common
사실 경주라는 도시가 옛날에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을 때 나당연합, 당나라와 교류를 잘 해가지고 그 강한 고구려를 멸망시켰잖아요. 백제도 상당히 그 일본하고 그 교류하면서 문화적으로나 이런 거 앞섰거든요. 어찌 보면 <laughs> 제일 작은 신라가 무역을 잘해가지고 무역을 잘해서 결국은 신라가 패권을 잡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설명을 약간 하는 거예요.
prosperity on the basis of mutual respect for different cultures.
또한 경주의 풍부한 역사 유산과 이를 활용한 문화산업은 올해 APEC이 성장 엔진으로 주목한 문화 창조 산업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좋은 표본이자 귀감이 될 것입니다.
Furthermore, the abundant historic heritage of Gyeongju and the cultural industry that builds on this heritage is a perfect example and model of the possibilities of a creative cultural industry, which was discussed as a driver for growth in this year's APEC meetings.
이 정상들이 여기 와서 경주의 역사적으로 천년 고도를 어떻게 이어왔고 어떻게 해서 이 경주라는 도시에 있는 신라의 왕이 우리 한반도를 통일했는가, 이 공부만 좀 해가도 <laughs> 얼마나 무역이 중요하고 새로운 문물을 빨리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우치고 간 정치 지도자가 있다면 아마 성공한 겁니다. <laughs> 아는가 모르겠네. 이 사람들이 이런 의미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고대 신라 왕국에는 만파식적이라는 피리가 있었다고 전해집니다.
만파식적 피리.
세상의 모든 분열과 파란을 잠재우고 평안을 가져온다라는 뜻으로 왕실에서 나라에 근심이 있을 때마다 불었다고 합니다.
They say there was a legendary, legendary fiddle in the ancient kingdom of Shilla called Manpasikjeok. The name means to calm down all conflict and turmoil and bring peace. This fiddle was played in the court whenever there was trouble in the kingdom.
천년의 세월을 넘어 이곳 경주에서 APEC 회원들의 목소리가 한데 어우러지며 만파식적의 선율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예쁜 여자만 보여주네. <laughs>
그 아름다운 화음이 아태 지역에 평화와 안정 그리고 새로운 번영을 안겨줄 것으로 확신합니다.
Over a millennium has passed, and here in Gyeongju, the voices of APEC leaders are blending together in harmony once again to be reborn as the tunes of the Manpasikjeok. I am without doubt that this beautiful harmony will bring about
회원국 한번 알아보면 대한민국, 일본, 그 다음에 중국, 중국은 1991년도에 가입했어요. 홍콩도 91년도에 가입하고, 대만도 91년도에 가입했어요. 대만 뭐 중국 가입하고 대만도 하려고 하겠죠. 그 다음 미국, 그 다음에 캐나다, 멕시코는 93년, 페루 98년, 칠레 94년, 러시아도 98년에 가입했어요. 호주 창립 멤버죠. 뉴질랜드, 브루나이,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다 창립회원들입니다. 필리핀, 싱가포르, 태국, 그 다음에 베트남이 이제 1998년도에 가입했고요. 파푸아 뉴기니 1993년 가입했습니다. 그래서 총 21개국입니다.
peace and stability and renewed prosperity to the Asia-Pacific region.
천년 고도의 정기를 이어받아 APEC의 협력과 성공 그리고 우리 공동의 미래를 위해 건배를 제의하겠습니다.
사실 이번에는 AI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 AI가 사실 이 AI 분야가 최고로 선도하는 나라가 미국도 미국이지만 그 선도하는 중국이거든요. 정말 발달되어 있어요, 중국이. 이 AI가 나중에 이 AI가 AI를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이게 법적으로 뭔가 제도적으로 만들어야 된단 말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로봇이 이 세계를 지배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AI는 인간보다 뭐 수만 배 발달한 머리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럼 이 AI가 또 AI를 만들고 AI 제국을 정말 옛날에 영화에 나오는 것과 같은 그러한 제국을 만들 수가 있어요, 솔직하게. 그러다 보니까 AI에 대한 이러한 규칙, 법률 이런 게 제정이 돼야 돼요. 상당히 중요해요, 이거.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을 선도로 해서 한번 해보겠다라고 이재명 대통령이 그런 이야기도 했으니까 이제 태평양 중심으로 발달된 이 AI, 일본도 발달되어 있으니까 이러한 나라, 대한민국도 마찬가지고 약간 우리 대한민국은 <laughs> AI 약간 좀 뒤져 있어요. 인터넷은 좀 김대중 대통령 때문에 빨랐는데 어쩌다 보니까 좀 늦었다 그래요. 자원에 AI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 APEC은 보면 자유롭고 목표가 그래요. 자유롭고 개방적인 무역과 투자 촉진. 무역 자유경제 무역 중요하죠. 두 번째, 경제 기술 협력 강화, 기술 협력 이게 중요. 그 다음에 지속 가능한 성장과 포용적 발전. <laughs> 뭐 그렇다 그래요. 자원의 경제계에서의 중요한 이러한 모임이니까 이제 뭐 이 정상들도 같이 참여해서 서로 외교 활동도 하고 하니까 우리 이번에 우리나라에서 아주 이재명 대통령께서 잘 하는 것 같아요. 유종의 미를 잘 거두시기 바랍니다.
Inheriting the spirit of this ancient capital, I would like to propose a toast to cooperation in and success of APEC, as well as our common future.
마지막 한 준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잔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Please raise your glasses.
건배!
Cheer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